비춰.
마키. 마키 마우스. ZZ.
We're telling your followers that you've started a live video. Alright, I'm gonna be back. I'll be, 근데 진짜 왜 안 될까? Wait, can you hear our voices? 들리나요? 들리나요? Hello. Alright, yo, yo, you gotta tell me if you guys hear me. Oh, you do? Okay, 들린대, 들린대. Hey.
들리네?
Hey, hey, hey. So, 아무튼, 재민이한테 할라 했는데, 재민이가 지금 안 떠있네. 아, 아쉽게도. Alright, 일단, 우리는 또, 드라이브 하러 가고 있는데, 네,
풀 세팅을 하고.
네, 풀,
세팅을 하고.
네.
아니, 들어왔냐고요? 아, 이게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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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전화 때문이지.
전화 때문이네.
이봐.
근데 지금 또 끊었는데 다시 또 안 들리네. 근데 일단 지금 재민이가 안 나타나네. 아, 재민아.
허허.
됐다. 이제 될 거다, 될 거다. 딱 될 거야.
됐다! 됐다!
될 거다.
됐다! 됐다!
Jesus. 야, 나 내 목소리 들리냐?
와, 너무 잘 들리는데?
야, 내 목소리 들리냐?
<laughs> 아, 이거였구나.
전혀 들리지 않아요.
나 라이브 방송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니,
네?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아, 진짜?
들리지 않아.
나 지금 첫 참여요, 첫 참여.
아직도.
Yo, dude, what's up?
뭐야, 이거.
What's up? Say hi to the people.
이거.
Yo, Jaemin, yo, come on, come on, say hi to the people.
Yo, come on, let's get it. Come on, let's get it.
Say hi.
Come on, come on. Yo, let's come on, come on, come on.
잠만, 잠만, 잠만.
Say hi to the people, man.
근데 이거 왜? 필터, 필터.
Okay, come on.
오!
Oh, Okay, come on, let's get it.
오! What is this?
What is yeah, yo, let's get it.
Wow! Oh yeah! Oh yeah!
Yeah. Oh, let's get it, bro.
Wow! Yeah! Oh wow!
Uh-huh.
Wow! What is this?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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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kay, let's get it, bro.
아니,
Wow!
Okay.
아, 잠깐, 재민아,
Oh
Okay,
재민아, 잠깐.
yeah!
let's get it, bro.
어?
와, 이거다.
그래, 그거였어. 자, 나오세요, 강아지 씨. 아우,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로 가세요?
아, 네, 여러분들 일단.
지금 어디세요?
아주 렛츠가 디디시에요.
아, 네, 일단은 지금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과 네,
야야야.
네.
처음으로 네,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진행 중입니다.
네네네.
네.
이건 도대체 판을 못 만드신 거예요?
좋아, 좋아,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Yo, 진영 let's get it.
좀 더, 좀 더, 좀 더.
아, 뭐야, 뭐야.
아, 재밌네, 이거. 뭐야, 이거.
렛츠가 get it.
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오징어.
두루두루두.
아니, 근데 필터가 좀 바뀌었다.
나 필터 한 번도 안 써봤어.
두루루루루.
이게 뭐야?
두루루.
아니, 아무튼, 아니, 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그, 뭐였지? 그, 우리 시즈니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어요.
아, 뭔가 하고 계시구나. 아니, 왜 우리 셋이 없이 어디 출발해요?
네. 차가 나눠진 거죠, 네.
아, 우와, 우와.
지금 뭐 우리 뭐 필터 리뷰 방송이에요, 지금?
다시 나도 인스타 라이브 필터 쓰려고 써. 아니, 아무튼, 그냥, 근데 너가 처음이었는 걸 몰랐네.
너무 좋다.
갑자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 뭐지?
그냥 약간 되게, 네.
나, 아니, 약간, 드림에서는, 아, 이제 런쥔이도 있긴 한데, 런쥔이 같이 차를 타가서 그런지, 일단 그냥 초대를 약간 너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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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좀 chill 하려고 했는데, 네, 이제 뭐,
막 약간
약간 솔직히 약간 솔직히 약간 솔직히
뭐라고요?
솔직히 약간 솔직히 약간
약간 솔직히 약간 솔직히 약간 솔솔솔.
아니, 아니, 네, 지금 재민이와 대화 중인데, 네.
솔직히 약간 솔직히 약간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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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like that.
네, 여러분들 제 얼굴 크게 보시라고 얼굴을 좀 늘려봤습니다.
너무 커요.
혹시 두 분 할 얘기가 없나요?
우와.
아니, 재민이 형 얼굴.
야, 그거 뭐냐?
어? 확대했어, 확대.
아, 확대가 돼?
솔직히 약간
우와! Yo, I didn't know!
야, 몰랐어. 야, 너가, 나, 우와.
잡기 힘들다, 이거. 아니, 저거 뭐냐고.
아니, 뭐냐고.
I get my peaches, I get my lemons out in Georgia. Yeah.
Georgia, oh yeah.
어야,
I get my weed from that.
California,
I took my chick up to the north, yeah, better.
yeah, yeah,
I get my light right from the source, yeah, yeah.
oh yeah, yeah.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약간, 내 얼굴이 없는데? 아니, 근데 이거 원래 약간 이렇게 그냥 떠드는 방송이에요?
너 얼굴이 없어.
네.
<laughs> 귀여워. 귀여워. 네?
아무튼, 뭐, 그,
이제 끝인가요?
뭐 끝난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야.
아니, 그냥, 좀, 그냥 불러봤어요.
좋아요. 저는 오늘 처음으로 인스타 라이브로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거기 때문에 정말 감회가 너무너무 새롭고요. 정말 우리 이마크 씨랑 함께 라이브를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라.
아니, 그리고 좀 약간 English로 좀 해주세요.
Hello, my name is 재민나.
후, 다행이다.
아,
Hello, my name is Jenna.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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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
네?
어?
오케이. 야, 이제 가도 돼.
네. 네, 가도 되긴 하는데 그 뭐지? 그 어디지? 그 어딜 가요? 이거 지금 너무 재밌는데?
너무 재밌어요. 우리 재민이.
아니, 강아지들은 창문 밖을 좋아한단 말이야.
와, 근데 진짜 리얼하다.
너무 너무 리얼하지. 자,
아, 근데 필터가 새로 돼가지고 좀 더 재밌네. 뭐, 강아지 이런 거 없었는데. 역시. The filters keep them updated, y'all.
What is this?
뭐야, 제노야? 뭐야?
아니, 이제 알았다고.
<laughs> 아니, 나 필터 하고 있었어. 아니, 제노 또 어디 가요?
이게 뭐야?
아니, 뭐해, 너네.
우리 지금 차 타는 중인데? 앞에 있지 않아?
우리 걔네 앞에 있지 않아? 우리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좀 앞인가 보다. 아닌가? 아, 좀 앞인가, 앞인가 보네. 아니, 해찬 씨.
이거 정말 재밌네요. 네, 제가
네, 아무튼 네, 재민 씨 자주자주 인스타 라이브 좀 해주세요.
정말 재밌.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거 근데 필터가 이거 끝이에요?
네.
필터가 이게 끝.
근데 이게 매번 달라지나 봐. 아니면 renew가 좀 되나 보다.
아, 약간 계속 약간
몰라, 몰라.
리프레시가 되는 건가?
그런가 봐.
아, 잠깐만. 근데 댓글을 안 읽어봤잖아, 지금.
너무 귀여워.
창문 열어봐, 창문 열어봐.
근데 약간 영어가 아닌 댓글이 꽤 많아가지고.
확실해요? 네. 나나, 해물, where 찰나?
근데 나도 진짜 오랜만이다. And I tell you.
여러분들, 머리가요, 잘 보여요.
뭐라고?
아직 세상에
왜 끊기냐?
그러게요. 그러게요.
야, 아무튼 뭐 이제 내 가주세요.
<laughs> 이렇게 내쫓기 수가 없습니까?
아니, 나도 사실 이렇게 몰라 그냥 생각 없이 하긴 했는데 좀,
원래 인스타 라이브 생각 없이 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정말 저희 생각 없이 필터 리뷰를 했고 생각 없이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긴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상해.
이거를 뭐 그리고 너가 오늘은 진짜 너를 하길 잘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 너를 부르길 잘했다. 너가 한 번도 안 했다는 걸 몰랐다.
정말 나는 그 인스타 라이브 그 키는 법도 몰랐어.
왜 그랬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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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노출인가요?
네, 이제 가주세요.
<laughs> 안녕.
Hey, and we're back, and we're back. 아니, 그냥, I just wanted to have a little chat with y'all.
So it's been a while since
10,000.
hours and 10,000 more. Oh, if that's what it takes. That's what it takes to earn that sweetheart of yours. And I might never get there, but I'm gonna try. If it's 10,000 hours for the rest of my life, I'm gonna. Anyways, it's been a while since I'm with the Dreamies, and kind of thought that this would be the perfect time for us and for me to give you guys a little look. And yeah, we're still working on stuff, yo. It's always a good thing to look forward to stuff, especially because it's been a while since you've seen us all together, and yeah, it seems to be working out pretty well, pretty nice. And like amongst the NCT members, I feel like the Instagram Live boom is starting, you know, like we do a lot more Instagram Lives more than ever, and I think, you know, I felt like I should kind of drop by. Yeah. It was good seeing y'all do this today, and I got to see some new filters, so yes. Yes. When we shine bright, I'm alive. Oh, that should have been the title. But anyways, yo, look at how shiny my face is right now.
후불 카드입니다.
서로를 바라보면 나도 몰. 네, 마크야 한국말도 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인스타그램 라이브 오랜만에 했는데, 또 luckily, 운 좋게도 또 재민이가 또 처음이래요. 그것도 좀 that's a good fact. 아무튼 굉장히 이렇게 오랜만에 드림이들과 함께 있어서 한번 몰래 저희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맞지? 지성펄?
Yeah, I was like, it's like just
지성펄. 지성펄 잠깐 일로 와봐. 지성펄 진짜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 지성펄 잠깐만 일로 와봐.
나 아직 안 잡혔. 어, 뭐야?
<laughs>
깜짝아. 나 저렇게 나온 줄 알았어. 필터구나.
Oh, I look so alien. I don't know. 아무튼 네, yeah, it's pretty gloomy today. Yeah, it's kind of gloomy. 근데 the weather in this car is pretty bright.
It's like
Oi.
Lemonade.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Anyways,
Money.
레모네이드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레모네이드 괜찮았어요? 에이, 에이. 야, 레모네이드 그거 아니야? 지성이가 또 2020 때 Resonate, Lemonade 약간 비슷한.
맞아.
<laughs> Okay, 아무튼 it was good seeing y'all. I'll be back someday. Who knows? Thanks for tuning in. And don't forget, when we shine bright, I'm alive. In this.
이게 왜 이렇게 안 맞지?
Bye guys. Bye guys. 갈게요. Peace.